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매수 시세를 감시하는 법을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거를 주문하고 연결하는 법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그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요 기능만 해도, 그죠? 요 기능, 그 시세를 감시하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면 요 기능만 해도 사실은 굉장히 좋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가격 조건이 됐을 때 팝업 창이 딱 뜨게 만드는, 오늘 같은 경우 삼성전자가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경우에도 오늘 아침에 뭐 얼마 이상에 딱 걸어놨으면 팝업이 떴겠죠. 네, 지난번에 시간에 제가 칠만 구천 원 이상 적을 때 좀 사고 싶다 이렇게 걸어놨었는데 오늘 팔만 삼천 원까지 거의 간 상황인데, 이렇게 어떤 시세의 등락을 활용해서 저희가 포착을 준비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요것만으로도 굉장히 유용하지만 더 유용하게 하려면 이제 매수까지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좀 유의를 하셔야죠. 매수라는 게 이제 실제 계좌에 입고가 되는 거기 때문에, 매수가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고, 매수 주문은 두 가지가 있어요. 수동이 있고 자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은 어, 쉽게 말하면 요 조건이 됐을 때 매수를 걸어 놓으시면은 매수창, 그러니까 매수를 할까요? 라고 일단 한번 물어봅니다. 예, 그래서 수동 주문이고요. 자동 주문은 아예 요 조건에 걸어 놓으시면 그냥 체결이 됩니다. 예, 그래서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상당히 주의해서 예, 참고를 하셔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실 때는 뭐 다른 증권사도 마찬가지겠지만 신청을 하셔야 돼요. 수동이든 자동이든. 수동으로 한번 제가 신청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신청이 실제 계좌인데 확인. 그러면 자동 주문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뜨거든요. 장이 지금 마감이 돼서 그런데 이 조건이 되면은 이제 매수할까요? 라고 해서 클릭하시면 바로 매수가 됩니다. 수동 주문을 걸어 놓은 거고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지난 시간에 해봤던 이루온, 한국항공우주, 삼성전자, 하나투어 이렇게 이제 뭐 걸어 놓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 팝업이 뜨면 매수가 될 수 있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은 주문 가격을 현재가로 할 거냐, 아니면 현재 그 시세에서 한 호가 위로 할 거냐, 이런 것까지 다 결정할 수 있어요. 확실하게 살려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한 호가 위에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수량을 얼마로 할 거냐, 예를 들어 수량으로 할 건지 아니면 금액으로. 나는 요거 예수금을 확인할 수도 있고, 여기서는 오백만 원어치 아니면 백만 원어치 먼저 이렇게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걸어 놓으실 수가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시면 이대로 체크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은 매매를 계속 이렇게 시세창 안 보셔도, 예, 이거에 따라서 주문도 되고 시세 포착도 된다. 굉장히 유용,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너무 그 시장에만 이렇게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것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 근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시세 포착을 걸어 놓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자동 매매까지, 예, 진행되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능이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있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이 그 주문은 조건은 계속 할 수 있어요. 예, 여러 종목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뭐 케이씨씨다 그럼 이런 것까지, 그러니까 추가로 계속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많이, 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문을 뭐 그 전날, 뭐 전날이든 그 오전이든 이렇게 걸어 놓으셔도 돼요. 사실은 뭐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내가 요 종목은 요 가격이면 사겠다 뭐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을, 있으실 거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조건 추가 이렇게 하시면 조건이 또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관심 종목군 내에서 매수나 매도를 하고 싶은 종목을 이렇게 조건을 걸어 놓으시고 거기에다가 매수 주문까지 걸어 놓으시면 실제 매수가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예, 굉장히, 예, 유용한 방법이다. 그리고 자동 매매까지도 된다라는 부분, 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시세 포착은 요렇게 하고요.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제 매수가 됐잖아요. 매수가 되면은 그런 기능도 있어요. 스탑 로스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스탑 로스. 그러니까 손실이 아니고 손절을 치는 거죠. 손절을 치거나 익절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또 에이치티에스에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여러분이 체크를 하셔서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시고, 특히나 그 바쁘신 직장인들 분들은 더욱더 유용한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스탑 로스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